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오늘 굿미트찹 호주산 우척갈비 엘에이용 일 킬로그램을 특별한 가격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풍성한 맛의 LA갈비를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미국산 엘에이식 꽃갈비 일 킬로그램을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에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풍성한 맛의 꽃갈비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할 플라이팜 LA갈비. 마블링이 환상적인 꽃갈비 부위로 부드럽고 풍부한 육즙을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이 킬로그램 푸짐하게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미국산 엘에이 꽃갈비 이 점 오 킬로그램을 특별한 가격 팔만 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훌륭한 품질의 갈비로 맛있는 식사를 즐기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미국산 엘에이 꽃갈비 일 킬로그램을 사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풍성한 맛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할 거예요. 오늘 저녁.